하나님 말씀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 일 절에 오직 하나님께 내 영혼이 잠잠히 있으며 나의 구원이 그분에게서만 그분에게서 나온다. 오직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기우는 담과 넘어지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언제까지 너희가 다 함께 사람을 습격하려 하느냐? 오직 그들은 높은 자리에서 그를 끌어내리려 꾀하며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하나 속으로는 저주를 퍼붓는다. 셀라. 그랬습니다. 예, 그 지휘자 여두둔이라, 여두둔은 사람 이름입니다. 여두둔의 법칙에 맞춘 어떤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고요. 네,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본다 그랬습니다. 일 절에 오직 하나님께 내 영혼이 잠잠히 있으며 나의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온다. 예. 잠잠히 기다리는 게 믿음입니다. 네. 성도는 잠잠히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은 첫째는 인간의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자기 생각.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 인간의 생각을 버려야 된다. 두 번째는 수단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사람들이 쓰는 그 수단과 방법이 있잖아요. 네. 잠잠히 기다린다고 하면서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하는 거, 하는 건 있어요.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있습니다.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하고 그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어요. 거기서부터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 수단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그건 잠잠히 있는 게 아닙니다. 세 번째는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기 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이나 물질이나 자기 힘으로 하지 말까. 자기 힘으로 하면 그건 잠잠히 있는 게 아닙니다. 네 번째는 잠잠히 있는다고 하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잠잠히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는 잠잠히 있으면서 염려하지 말 것. 아, 이거 잘 될까? <laughs> 이거 잘 안 되면 어떻게 하나? 염려하지 말 것. 그래서 자기 생각 버리고 하나님 의지하고 인간의 방법 수단 사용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잠잠히 있는 겁니다. 나의 구원이 하나님에게서 나온다. 구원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에게 있다. 틀림없는, 틀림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그 일을 이루어 주시기도 하시고 또 좋은 선물, 온전한 선물, 은사 다 하나님 주세요. 이 절에 오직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 육십일 장 이 절에서는 내가 오를 수 없는 높은 바위, 피난처라 그랬죠. 사람이 오를 수 없는 높은 바위가 있는데 거기에는 피난처다, 요새다.
거기 사람이 가까이 오시, 가까이 할 수 없어요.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뭐 흔들리기는 좀 흔들리는가 봐요. 성도가 잠깐 시험에 들고 잠깐 두려워하고 염려할 때가 있습니다. 흔들릴 때가 있어요. 흔들리다가도 더 이상 흔들리면 안 되는, 더 이상 흔들리면 안 되는 그 지점, 더 이상 흔들리면 안 돼요. 더 이상 더 염려하면 안 돼요. 그것 때문에 더 그만 걱정하고 거기에 그만 빠져들어가면 안 돼요. 잠깐 흔들리다, 흔들리다가도 바로 서는 겁니다. 견고하게. 삼 절에 기우는 담과 넘어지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언제까지 너희가 다 함께 사람을 습격하려느냐. 다윗이 전에 그 사울에게 그런 말 했잖아요. 아니, 나는 죽은 개와 같은 사람이다. 벌레와 같은 사람이다. 아니, 왜 죽은 개와 같은 이 벌레와 같은 사람을 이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니십니까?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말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다윗이 기우는 담과 넘어지는 울타리 같은 사람. 자기는 기울어지는 담, 넘어지는 울타리 같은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흔들흔들하는 담. 아이고, 참 불안하네요. <laughs> 담이, 담이 흔들리고 기울어지고, 아이, 그거는 큰일 납니다. 기울어지는 담은요, 빨리 허물어야 돼요. 빨리 허물어가지고 다시, 다시 쌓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큰 사고 날 수 있어요.
사고뭉치, 사고뭉치. 자기는 강한 사람도 아니고 훌륭한 사람도 아니고 넘어지는 울타리, 예. 강하지 못하다는 거죠. 사람들에게 좋은 울타리가 되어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견고한 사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착 울타리가 돼가지고 딱 이렇게 막아주고, 자기는 그런 사람이 못 된다는 거예요. 겸손한 표현이죠. 다윗이 스스로 겸손하게 말한 겁니다. 그런 사람을 죽이려고 언제까지 너희가 다 함께 사람을 습격하려느냐. 네. 그렇게 훌륭하지도 못하고 뛰어나지도 못하고 대단하지 않은 사람을 죽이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시간을 들이고 비용을 들이고 그런 거 보면 참 <laughs> 네. 그런 거 보면 참 대단해요. 네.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또 교회가 잘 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싫어하고 기분 나빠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요. 우리 예배당 이렇게 지어놨어도 여기 길에서 청소하는데요. 그 기계 가지고 불잖아요. 우, 기계 가지고 부는데 제가 있는가 없는가 보고요. 없으면 이 교회 이쪽으로 딱 그 낙엽이니 쓰레기를 다 집어넣어요. 그렇게 쓸으면 되는데 아니면 다른 데로 하든지 이 교회 울타리 안쪽으로 다 이 쓰레기니 뭐 이런 건 다 이쪽으로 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사라져버려요. 참 그런 거 보면 그걸 불러다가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 하나님의 교회가 잘 되는 거, 또 하나님의 일이 잘 되는 거, 성도가 잘 되는 거, 세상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 어떻게든지 흠을 잡으려고 그러고, 어떻게든지 예, 훼방하려고 그러고, 예, 걸고 넘어지려고 그러고. 우리는 기본적으로 연약하고 또 부족한 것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일일이 다 따질 수 없어요. 예. 어디까지는 할 수 있는데요. 어디까지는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 그걸 다 시시비비를 다 가릴 수 없습니다. 왜? 예, 사람들이 간사해서 그래요. 사 절에 오직 그들은 높은 자리에서 그를 끌어내리려 꾀하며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하나 속으로는 저주를 퍼붓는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높은 자리에서 그를 끌어내리려 꾀한다. 뭔가 좀 이렇게 올라가는가 싶으면 그걸 어떻게든지 끌어내리려고 그러고, 좀 칭찬받는가 싶으면 뭐 그 사람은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다 또 끌어내리려고 그러고. 우린 다 그런 성향이 있죠, 사람들은. 그 질투심, 시기심. 예. 그 사람은 뭐 다 잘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어떻게든지 그 사람의 그 약점, 그 사람의 흠을 가지고 끌어내리려고 그러고, 또 그 사람의 허물을 드러내려고 그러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거짓이 있어요. 거짓. 거짓말. 이 거짓으로 하는 게 문제입니다. 시기심과 질투, 이것도 우리가 인정할 수 없지만 거짓으로 하는 것은 이건 문제예요. 거짓은 이거 막아야 됩니다. 거짓은 다스려야 돼요. 거짓이다, 이거. 거짓말이다. 왜 거짓말했냐? 왜 이런 거짓된 행동을 했냐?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 아니냐? 성경에 맞지 않는 거 아니냐? 네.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또 자기의 이익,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거짓말 하거든요. 거짓을 즐겨한다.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속으로는 저주를 퍼붓는다. 입으로는 뭐 좋은 말 해주는데 훌륭하십니다. 뭐 대단하십니다. 뭐 축하합니다. 입으로는 좋은 말 해주지만 속으로는 저주를 퍼부어요. 어. 그런 말 들리는가요? 겉으로는 뭐 반가, 반갑게 인사하지만 속에는 예, 아주 흉악한 것이 감춰져 있는 사람들. 그 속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사람, 사람의 마음을 다 알 수는 없지만, 네. 그게 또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은 기도 많이 하면 사람의 마음이 다 보인다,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세상 사람들은 통심술이에요. 통심술. 마음을 들여다보는. 네. 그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볼 줄 알면 그 사람은, 세상 사람들은 점쟁이가 되는 거예요. 네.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죠. 마음. 네. 앞에 일어날 일을 알 수는 없지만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예, 용한 점쟁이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예, 하나님 말씀대로 나가다 보면 모든 것을 밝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통찰력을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오 절에 오직 하나님께 내 영혼이 잠잠히 있으며 나의 소망이 그분에게서 나온다. 네. 잠잠히 잠잠히 기다리고 있는다. 오직 하나님께 내 영혼이 잠잠히 있다. 또 마음이 잠잠히 있다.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마음이 고요한 상태, 안정된 상태, 또 우리 영적으로 잠잠히 자기 생각 다 버리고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죠. 자기의 힘이나 지혜로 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수단 방법 쓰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가는 겁니다. 잠잠히 있는 게 믿음인 것 같아요. 모세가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 앞에서 저 가만히 좀 있으라고. <laughs> 참 모세가 얼마나 답답했는지. 아, 좀 가만히 좀 있으라고. 네. 이스라엘 족장들, 족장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 좀 가만히 좀 있고 잠잠히 좀 있으라고. 뭐 이렇게 소란하고 뭐 다 죽은 것처럼 여기가 뭐 공동묘지라 그러고 이제 큰일 났다 그러고, 예. 모세와 아론 따라가다가 다 죽게 생겼다 그러고, 아유 뭐 그런 말 다 들으면 모세와 아론이 참 속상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모세와 아론은 그러려니 하는 겁니다. 그러려니. 그러려니 하고 나가야지. 그걸 또 뭐 불러다가 책망하고 너 왜 그런 말을 했냐? 네가 그런 말 했지? 네가 주동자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예. 다 오십 보 백 보예요, 사람들이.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다 비슷한, 비슷비슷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거짓된 것에 대해서는, 예, 우리가 바로 잡아 나가고, 일반적인 것에 대해서는 잠잠히 있으라 그래야 돼요. 잠잠히 있는 게 믿음이다. 이사야 사십 장에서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여호와를 기다리는 사람. 예, 오래, 오랫동안, 한참 동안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 사람, 앙망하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신다. 새 힘을 주시잖아요. 우리는 새 힘이 필요합니다.
잠잠히 있어야 하나님 도우심을 받는 거예요. 나의 소망이 그분에게서 나온다. 오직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반석, 우리의 구원, 우리의 요새가 되어주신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기울어진 담과 같고 넘어지는 울타리 같지만 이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 하신 거죠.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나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칠 절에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견고한 반석 곧 피난처가 하나님이시다. 네. 피난처에 있으니 환난을 만난 자 이리 오라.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그분은 견고한 반석이시고 우리의 피난처시다. 예, 도피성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도피성, 피난처 되시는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는 사람, 하나님께 엎드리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이긴다, 승리한다 그런 표현을 자꾸 쓰는데요. 좋아요. 성경에도 있는 건데, 네. 저는 그것보다도 이기고 승리하는 어떤 그 결과, 결과보다도 잠잠히 기다리고 있는 거. 그 사람은 벌써 이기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벌써 승리한 사람이에요. 잠잠히 있을 수 있다는 거. 그 사람이 참 대단한, 대단한 사람이 아닌가. 예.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고요히 하나님이 반석이시고 하나님이 구원이시고 요새시고 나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가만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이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거기까지 하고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과연 우리의 반석이시고 구원이시고 요새이시며 나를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저희들은 기울어진 담과 같고 무너진 울타리와 같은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달려가는, 하나님께로 도망치는 저희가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귀한 하루 주셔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